성경을 어렸을 때부터 엄청 많이 들어왔잖아요. 에덴 동산 이야기, 노아의 방주, 다윗과 골리앗, 모세의 홍해 가르기까지 다 들어봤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뭐가 앞이고 뭐가 뒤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솔직히 바벨탑이 먼저인지 홍수가 먼저인지 다윗이 모세보다 앞인지 뒤인지 헷갈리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성경 전체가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건지 그 흐름을 한번 쭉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태초부터 시작해 볼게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고 오직 하나님만 계셨죠. 근데 하나님이 뭔가를 창조하실 필요가 있었냐? 전혀 없었거든요. 완전한 분이시니까 부족한 게 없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만드신 거예요. 처음에는 막 형체도 없이 어둡기만 했는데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시니까 빛이 생기고 하늘과 땅이 나뉘고 바다와 육지가 갈라지면서 세상의 틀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생명체들이 우르르 등장하는데 물고기, 새, 동물들이 막 나오고요. 근데 하나님의 가장 특별한 창조물은 마지막에 나와요. 바로 사람이죠. 아담이라는 첫 번째 남자를 만들어서 에덴 동산이라는 엄청 좋은 곳에 살게 해주셨는데 혼자 있으니까 외로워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와라는 여자도 만들어주시고 둘을 보시면서 심히 좋았더라고 하셨어요. 에덴 동산에는 나무가 엄청 많았는데 그 중에 진짜 중요한 나무가 두 그루 있었어요. 하나는 생명나무. 이거 먹으면 영원히 살 수 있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인데 하나님이 딱 하나 금지하신 게 이거였어요. 이것만 먹지 마라. 먹으면 죽는다고 하셨거든요. 규칙이 엄청 심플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뱀이 등장합니다. 사실 이 뱀이 사탄이었는데 하와한테 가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이거 금지한 이유가 있어. 너희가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니까 그게 싫으신 거야 라고 꼬드기는 거예요. 하와가 넘어갔고 아담도 같이 먹어버렸습니다. 이 순간 인류의 첫 번째 죄가 발생한 거죠. 하나님이 딱 하지 말라는 거 했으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인류를 그냥 끝내버려도 할 말 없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하셨어요. 대신에 어마어마한 약속을 하나 하시는데 언젠가 이 인간의 후손 중에서 사탄을 무너뜨릴 존재가 나올 거라는 거예요. 뱀의 머리를 밟을 자손이 나온다고 하셨거든요. 이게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약속의 시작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을 나와서 아들을 낳는데 첫째가 가인이고 둘째가 아벨이에요. 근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만 받으신 거예요. 가인이 너무 화가 나서 어떻게 했냐? 동생을 죽여버립니다. 아담의 죄가 자식한테까지 전달된 거죠. 그 뒤로 인류가 번성하면 번성할수록 죄도 같이 번성해요. 세상이 온통 폭력이랑 타락으로 가득 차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 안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시대에 그나마 의로운 사람 한 명을 찾으시는데 그 사람이 바로 노아예요. 노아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려고 했거든요. 하나님이 노아한테 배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길이가 135m나 되는 어마어마한 크기였어요. 사람들이 막 비웃었어요. 바다도 없는 데서 무슨 배냐고요. 근데 노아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수십 년 동안 배를 만들었고 진짜로 홍수가 나서 노아족 빼고 다 죽습니다. 홍수가 끝나고 나서 하나님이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약속하세요. 다시는 이렇게 물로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고요. 자, 이제 세상이 깨끗해졌으니까 잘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또 문제가 생겨요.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기 시작하는데 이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아니라 자기들 힘을 과시하려는 오만이었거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인간들은 모이기만 하면 나쁜 짓을 하는구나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그들의 언어를 다 다르게 만들어 버립니다. 말이 안 통하니까 당연히 흩어지겠죠. 그때부터 여러 민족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 하나님이 한 사람을 부르시는데 그 사람 이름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한테 하나님이 엄청난 약속을 하세요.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거고 그 민족을 통해서 온 세상이 축복받을 거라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아브라함 부인 사라가 나이가 90이 넘어서 아이를 못 낳는 상황이었거든요. 옆에서 부인이 키득키득 웃었어요. 내 나이가 몇 살인데 아들을 준다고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였고 정말로 100살의 아들을 얻습니다. 그 아들 이름이 이삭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세요. 이 귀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순종해서 정말 바치려고 하는데 그 순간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시고 대신 바칠 숫양을 보내주십니다. 이 장면이 나중에 예수님한테 어떻게 연결되는지 기억해 두세요. 이삭이 자라서 결혼을 하고 쌍둥이를 낳는데 에서와 야곱이었어요. 하나님이 그 중에 야곱을 통해서 역사를 이어가시기로 하셨고 야곱은 12명의 아들을 낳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는데 하나님과 씨름했다는 뜻이에요. 야곱의 12 아들이 나중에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됩니다. 근데 야곱네 가정이 좀 문제가 있었어요. 형들이 동생 요셉을 너무 미워했거든요. 아버지가 요셉만 예뻐하고 채색 옷까지 해줬는데 요셉이 형들이 자기한테 절하는 꿈 얘기를 한 거예요. 형들이 화가 나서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이집트로요. 근데 하나님이 이 상황을 뒤집으셨거든요. 요셉이 이집트에서 종으로 살다가 억울하게 감옥까지 갔는데 꿈 해석을 잘해서 결국 총리까지 올라가요. 기근이 들었을 때 형들이 식량 구하러 왔다가 요셉을 만나고 요셉이 용서하면서 온 가족이 이집트에 정착하게 됩니다. 나쁜 일을 하나님이 좋은 일로 바꾸신 거예요. 처음에는 이집트가 이스라엘 백성을 좋아했어요. 근데 시간이 한참 지나서 요셉을 모르는 새 왕이 등장합니다. 이 왕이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많이 번성한 거예요. 두려워서 전부 노예로 삼아버리고 심지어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라고까지 해요. 그때 한 여자가 아들을 낳았는데 죽이기 싫어서 바구니에 역청을 발라서 나일강에 띄워 보냅니다. 근데 그 바구니가 이집트 공주한테 가요. 공주가 그 아이를 키웠고 그 아이가 바로 모세예요. 노예의 아들이 갑자기 왕자가 된 거죠. 모세가 40살쯤 됐을 때 이집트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때리는 걸 보고 그 이집트 사람을 죽여버립니다. 그걸 본 사람이 있어서 도망을 가야 했고 광야에서 양치기로 40년을 삽니다. 그러다가 80살이 됐을 때 하나님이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부르세요. 모세야, 이제 때가 됐다. 가서 내 백성을 데리고 나와라. 그래서 유명한 10가지 재앙이 시작됩니다. 강물이 피로 변하고 개구리, 이, 파리, 가축 전염병, 종기 우박, 메뚜기, 흑암까지 내려도 파라오가 안 보내줘요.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뭐였냐면 이집트의 모든 장자가 죽는 거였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발랐고 그러면 죽음의 천사가 그 집은 넘어갔거든요. 이걸 유월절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나중에 예수님한테 어떻게 연결되는지 기억해 두세요. 파라오가 결국 보내줍니다. 근데 마음이 변해서 군대를 이끌고 쫓아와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서 딱 막혔는데 뒤에서 이집트 군대가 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바다를 갈라버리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가고 이집트 군대가 따라 들어가니까 물이 다시 합쳐져서 다 죽습니다. 광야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사람들이 전쟁을 한 번도 안 해본 거예요. 가나안에 정탐꾼을 보냈더니 원주민들이 엄청 크고 무섭다고 하는 거예요. 겁을 먹고 못 들어가겠다고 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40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을 시키십니다. 밥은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더우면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목마르면 바위에서 물도 나오게 해주시고요. 이 모든 게 다 뭘 훈련시키기 위한 거였냐면 딱 한 가지예요. 나만 믿어라. 하나님만 의지하면 된다는 거죠. 그 광야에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아요. 근데 모세가 산에 올라간 사이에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숭배해버렸어요. 또 죄를 지은 거죠. 40년이 지나니까 이집트에서 나왔던 1세대는 다 죽고 2세대가 남습니다. 그리고 모세도 못 들어가요. 중간에 하나님 말씀을 정확히 안 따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가나안 전쟁에서 막 이기거든요. 여리고 성을 나팔 불면서 무너뜨리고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고 드디어 땅을 차지합니다. 12지파한테 땅을 분배해주고요. 근데 하나님이 딱 한 가지 당부하신 게 있었어요. 가나안에 들어가면 절대로 그 땅의 신을 섬기지 마라. 들어가자마자 어떤 짓을 했냐면요. 여호와 하나님은 광야의 신이다. 여기는 농경사회니까 비를 내려주는 바알 신을 섬겨야 한다고 하면서 우상 숭배를 시작해요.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방 민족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치게 하시면 그제서야 회개하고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사사라는 구원자를 보내서 살려주시고 살려주시면 또 죄짓고 이게 계속 반복됩니다. 이 시기에 기드온도 나오고 삼손도 나오는데 계속 같은 패턴이 반복되니까 백성들이 이러는 거예요. 우리한테 왕이 없어서 그래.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달라고요. 하나님이 너무 화가 나셨어요. 저들이 나한테 대드는 거다. 그래도 원하는 대로 왕을 세워주십니다. 첫 번째 왕이 사울인데 처음에는 괜찮다가 나중에 하나님 말씀을 안 듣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시고 다른 사람을 찾으시는데 이새의 집에 가시라고 해요. 사무엘이 가서 아들들을 보는데 첫째가 키도 크고 잘생겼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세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고요. 막내가 양치고 있다길래 불러왔는데 그 애한테 기름을 부으라고 하세요. 그 막내 이름이 다윗이에요. 다윗이 나중에 골리앗을 만나요.
키가 거의 3m 가까이 되는 거인이 40일 동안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싸울 사람 나오라고 외치는데 아무도 못 나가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나갑니다. 물맷돌 하나 들고요. 골리앗이 비웃는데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너는 칼과 창으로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간다고 해요. 물맷돌을 던졌는데 정확히 이마에 맞아서 쓰러지고 다윗이 영웅이 됩니다. 근데 사울이 질투해서 죽이려고 해요. 다윗은 도망다니면서 살았는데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는데도 안 했어요. 하나님이 세운 왕을 내가 손대면 안 된다고요. 결국 사울이 전쟁에서 죽고 다윗이 왕이 됩니다. 이때가 이스라엘 최고의 전성기예요. 하나님이 다윗한테 약속하세요. 내 자손 중에 영원한 왕이 나올 거라고요. 근데 다윗도 완벽하지 않았어요. 밧세바라는 유부녀를 범하고 그 남편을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어요. 하나님이 용서는 하셨지만 그 뒤로 다윗 집안에 문제가 계속 생깁니다. 다윗이 죽고 아들 솔로몬한테 넘겨주는데 솔로몬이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이 뭐든지 달라고 하세요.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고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지혜도 주시고 부귀 영광도 덤으로 주셨어요. 온 세상에서 찾아와서 물어볼 정도로 지혜로웠고 어마어마한 성전도 건축해요. 완전 빛나는 시대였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솔로몬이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다 했어요. 아내가 700명, 첩이 300명이었는데 그 여자들이 다 자기 나라 우상을 갖고 온 거예요. 솔로몬 말년에 우상 숭배까지 하게 되고 결국 솔로몬이 죽자마자 나라가 쪼개집니다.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됐는데 백성들이 세금 좀 줄여달라고 하니까 뭐라고 하냐면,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 허리보다 굵다. 아버지는 채찍으로 때렸지만 나는 전갈 채찍으로 때리겠다고 해요. 그래서 열지파가 떨어져 나가요. 북쪽에 북이스라엘, 남쪽에 남유다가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마음에 드는 왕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진짜 한 명도요. 결국 아시리아에 멸망당합니다. 남유다는 가끔 괜찮은 왕이 나왔는데 그래도 결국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솔로몬이 그 화려하게 지은 성전이 잿더미가 된 거예요. 포로로 끌려간 청년들 중에 다니엘이 있었어요. 뜻을 정하여가 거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70년 후에 다시 데려오겠다고 약속하셨고 정말로 바벨론이 페르시아에 망하면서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돌려보내줍니다.
성전도 다시 짓고요. 근데 돌아와서도 또 죄를 지어요. 구약의 마지막 책 말라기에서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다 하시니까 백성들이 뭐라고 해요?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400년 동안 침묵하십니다. 그 400년 동안 세상이 엄청 바뀌어요. 페르시아가 알렉산더한테 망하고 그리스가 분열되고 결국 로마 제국이 전 세계를 장악합니다. 그 로마 시대에 하나님이 드디어 침묵을 깨시는데 마리아라는 여자한테 천사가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거라고 해요. 마리아가 저는 처녀인데요 하니까 성령으로 잉태할 거라고 하세요. 그래서 낳은 아들 이름이 예수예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는데 이거 선지자 미가가 700년 전에 예언한 거거든요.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찾아와서 경배하고요. 헤롯 왕이 불안해서 베들레헴의 아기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하는데 요셉이 꿈의 계시를 받아서 이집트로 피신합니다. 예수님이 30살쯤 됐을 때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으시는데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내려오고 하나님 음성이 들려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요. 그 직후에 광야에서 40일 금식하시면서 사탄의 시험을 받아요. 사탄이 세 가지로 시험하는데 예수님이 다 말씀으로 물리치세요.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그 좋은 환경에서도 넘어갔는데 예수님은 광야에서 굶주린 상태로도 안 넘어가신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기 시작하는데 그 나라는 가난한 자들에게 좋은 소식이고 억눌린 자들을 해방시키는 나라라고 하세요. 말씀만 하신 게 아니라 직접 보여주셨어요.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사람을 고치시고 죽은 사람도 살리시고 물 위를 걸으시고 폭풍을 잠잠케 하시고요. 제자 12명을 뽑으시고 온 동네를 다니시면서 기적을 행하시니까 사람들이 엄청 좋아했거든요. 근데 바리새인들은 별로였어요. 예수님이 죄인들이랑 밥 먹으시고 안식일에 병 고치시고 자기들 권위에 도전하시니까요. 근데 어느 날 산 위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해요. 얼굴이 해처럼 빛나고 옷이 휘어지면서 모세와 엘리야가 옆에 나타나요. 구약의 가장 중요한 인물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왕처럼 환영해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요. 바리새인들이 더 화가 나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밉니다. 예수님은 이걸 다 아셨어요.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면서 빵과 포도주를 드시며 말씀하세요.
이 빵은 내 몸이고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나를 기억하면서 이렇게 해라. 유다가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예수님이 잡히세요. 겟세마네에서 땀이 피처럼 떨어질 정도로 기도하셨는데 결국 십자가에 달리시게 됩니다. 십자가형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냐면 영어로 excruciating이라는 단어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하늘이 어두워지고 성전 휘장이 찢어지고 로마 병사가 말해요. 이 사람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요. 근데 예수님은 이걸 막으실 수 있었거든요. 왜 안 막으셨냐? 인류의 죄를 해결하려면 누군가가 대신 벌을 받아야 했어요. 예수님만이 죄가 없으셨기 때문에 그걸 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기억하세요? 아브라함이 이삭 대신 양을 바쳤잖아요. 유월절에 양의 피로 죽음을 면했잖아요. 다 예수님을 가리킨 거였어요. 예수님이 무덤에 묻히셨는데 사흘째 되는 날 여자들이 무덤에 갔더니 비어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서 나타나신 거예요. 제자들한테도 나타나시고 진짜라는 걸 증명하시려고 생선까지 드시면서 보여주셨어요. 부활이 실제로 일어난 거죠. 부활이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정말 죄를 해결하셨다는 증거거든요. 처음에 에덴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거 기억나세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을 거라고요. 그게 여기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 다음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성경 전체를 설명해 주세요. 구약 성경이 다 나에 대한 이야기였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명령하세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가시면서 성령을 보내주셨고 오순절에 제자들이 권능을 받아요. 겁쟁이였던 베드로가 담대하게 설교하고 3,000명이 한날에 예수님을 믿게 되고요. 교회가 시작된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하늘에서 왕으로 다스리시고 계시는데 언젠가 다시 오실 거예요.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고 사탄을 완전히 끝장내시고 죽음까지도 없애시는 거죠. 그러면 드디어 처음에 잃어버렸던 그 생명나무에 다시 접근할 수 있게 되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있게 됩니다. 성경 전체가 뭘 말하는 거냐면 결국 다 예수님을 향해 가고 있었던 거예요. 모든 것이 예수님과 그분의 나라를 위해 존재하는 거죠. 문제는 여러분이 그 나라에 들어가고 싶으냐는 겁니다.